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7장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곤고한 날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명확하지요. 인생에는 형통한 날이 있고 곤고한 날이 있다. 하나님이 이걸 병행하셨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우리 인생에는 이 두 가지가 글쎄요, 개인의 주관적인 개념으로 볼 때에 편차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 이 두 개가 다 있는 것만큼은 명확합니다. 우리 인생의 과정은 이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 이 사이 어디쯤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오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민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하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1980년에 첫 방영이 돼서 지금까지도 매주마다, 지금 이제 팬데믹 속에서 사실은 촬영을 못하기 때문에 옛날 걸 다시 재방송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프로그램의 이름은 전국 노래자랑입니다. 40년 넘게 대한민국의 주일 낮 시간대에 이렇게 나가서 사실 아마 저를 비롯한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그거를 본방송 보시는 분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그 프로그램을 사랑해서 주일 낮에도 어떤 그 익숙한 로고송과 함께 전국하면 모두가 노래자랑하는 것처럼 시작을 하는 거죠. 이게 이렇게 오랫동안 장수 프로그램이 된 여러 가지 매력적인 이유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마추어들이 나와서 말 그대로 시청자 입장에서는 나보다 노래를 못하는 것 같은 사람도 나와서 당당하게 노래 부르는 그 오디션 프로그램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데, 그분들이 나와서 하는 그 자신감, 그리고 결국 이제 평가 시스템이죠. 합격을 의미하는 딩동댕, 또 탈락을 의미하는 땡, 이게 이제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주 당당하게 노래하는데 <clears throat> 제대로 잘 부르지 못하고 박자와 음정이 틀린 사람이 <clears throat> 땡을 받는, 그러면서 뭐 부끄러워하기도 하지만 모두가 즐거워하는 그 시간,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좀 낮은 거죠. 모두가 참여할 수 있고 들어가다 보니까 아마도 노래 장르는 그래서 트로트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거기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부르고 실제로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이제는 스타가 된 분들이죠. 뭐 송가인이라든가 임영웅이라든가 또 진또배기로 유명한 이찬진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거기 출신들이고 거기서 데뷔를 하고 연말에 나가서 최우수상 받은 분들입니다. 2017년도에는 성결교회 목사님, 밀양에 있는 별빛교회라고 하는 교회 담임 목회하시는 김태군 목사님이 지역 예선을 거쳐서 연말에 우승을 해가지고 우리 성결교회 내에서는 회자가 됐던 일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은 그 송해 씨가 그런 얘기를 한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인생에 어떻게 딩동댕만 있겠느냐. 땡이 없는 인생은 없고 또 땡이 있어야 또 실패가 있어야 딩동댕의 기쁨을 더 많이 누리는 것이다. 표현은 좀 직설적이지만 의미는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우리 인생에 누구라도 형통한 날과 곤고함의 날은 누구에게나 다 있는 거죠. 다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 주관적인 시점으로 봤을 때 어떤 사람은 좀 일이 술술 풀리는 인생인 것 같고 어떤 사람은 대개 이제 본인을 얘기하죠. 본인은 좀 잘 안 돼서 맨날 땡만 많은 인생 같아. 오늘 이런 분들 가운데 이 곤고함의 인생을 돌아보는 삶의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곤고함에 대해서 보면 그 전도서 12장에 곤고한 날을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즐거울 낙자를 써서 낙이 없는 인생, 즐거울 게 하나도 없는 인생, 이제 이게 곤고한 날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즐거움 없는 거, 뭐 그 재미도 하나도 없고 도대체 어디다가 소망을 둘 수 없는 이제 이런 상태겠죠. 사람마다 그 정도의 차이는 좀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곤고한 순간에는 제가 볼 때 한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곤고함의 날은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피할 수 없어요. 누구에게나 이 곤고한 순간이 오는데 예측할 수도 없지만 예측한다 한들 피할 수 없는 게 이 곤고함의 고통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이 팬데믹 코로나19, 여러분 미리 알았으면 우리가 피할 수 있었을까요? 피할 데가 어디가 있겠어요? 그럼 만약에 2018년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뭐 하시겠습니까? 혹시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생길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전 세계적인 전염병 상황을 우리는 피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 있는 여러 가지의 곤고한 순간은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지라고 막연히 생각하지만 피할 수 없는 이것, 사실은 인간이 얼마나 무기력한 존재인가도 깨달아야 하는 거죠.
도와줄 수 없습니다. 이 개인적인 곤고한 순간에는 누구도 내 곤고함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고스란히 나의 몫인 거예요. 남들이 동정해 줄 수는 있어도 때로는 불쌍히 여길 수는 있어도 나의 아픔을 대신해 줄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부모라도 자녀라도 형제라도 개인적인 고난과 곤고를 대신할 수 없는 거예요. 해결해 줄 수 없는 거죠. 또 두 번째 공통점은요, 그 원인에 대해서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거예요. 즉, 이 곤고함의 원인에 대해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예요. 왜 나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나에게만 이런 어려움이 있고 왜 나는 다른 사람에게 없는 이런 아픔이 나에겐 있는가? 우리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죠. 왜 나는 기도 열심히 하는데 왜 응답되지 않는가? 왜 나는 하나님 잘 믿는데 이런 어려움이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곤고함이라고 하는 건 너무 견디기 힘들다는 거예요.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참 피할 수도 없고 해결할 수도 없고 그러면서도 견디기 힘든 것. 그 원인에 대해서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 이게 이제 곤고한 날인 거죠. 그러니까 그 전국 노래자랑 얘기를 했으니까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전국 노래자랑을 사회 보시는 분, 이 송해 씨는 정말 특별한 분입니다. 이분이 1927년생이거든요. 그럼 우리 나이로 뭐 하여튼 만으로 따져도 이게 95세예요. 대단한 나이죠. 그런데 우리나라에 그 어떤 분이 90이 넘었는데 젊은이는 물론이고 모두에게 인정받으며 현역에서 뛰고 있는 분 거의 없습니다. 그런 분이 어디 있겠어요. 90은 고사하고 뭐 지금은 60만 넘어도 70만 넘어도 아유 이런 특별히 예술문화계에선 더더욱이나 현장에 있기가 어려울 텐데, 이분은 하여튼 제 나이 또래 분들에게 있어서의 송해 씨는 코미디언입니다. 코미디언. 근데 이분은 거기 나오는 이제 출연하는 가수들이나 젊은 가수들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가요계 어른 취급을 받으시더라고요. 상당히 특별하죠. 아마도 살 수만 있다면 아, 나도 저렇게 건강하게 장수하면서 끝까지 전문적인 일을 하면서 뭐 돈을 많이 벌기도 벌겠지만 저렇게 전국을 다니며 모두에게 환영받고 박수받고 의미 있는 일 하면 얼마나 좋을까. 뭐 혹시 뭐 그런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보면 그 손주뻘도 안 되는 젊은 애들이 와가지고 오빠 막 그러고 형 그러고 막 이러니까 야, 저런 관계성을 맺는 고령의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참 대단하시다. 그리고 태도도 참 깍듯하고요. 감각도 뛰어나지요. 어떤 출연자가 나오든지. 그리고 아까 얘기한 그 이찬진이라는 가수는 그 대구가 고향인데 초등학교 때 출연하고 전국 노래자랑에 중학교 때 나오고 대학교 때 나오고 고등학교 때 네 번이나 출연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일생은 그 전국 노래자랑이랑 같이 컸다 뭐 그러던데, 나올 때마다 어린이를 대하든 청소년을 대하든 청년을 대하든 또 노인을 대하든 이 송해 씨가 보여주는 태도는 참 탁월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 분인 줄 알았는데 이분이 최근에 나오는 그 인터뷰는 상당히 특별하죠. 이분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니까 전례 없던 개인 뮤지컬도 나오고요. 개인 영화도 나왔습니다. 이번에 다큐멘터리 영화. 그리고 지난 설 연휴 때는 아예 특집, 송해 특집이 공중파 방송에 나오는 걸 보고 야, 뭐 저런 게 다 있나 할 정도로 놀랐는데 그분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전혀 달랐지요. 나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진짜로 행복해 본 적이 없습니다라는 고백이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랬느냐 하면 1986년 자기의 큰아들이 교통사고로 죽었던 그날부터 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진짜 행복해 본 적이 없다는 이야기였어요. 엄마가 사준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한 그 이후에 송해 씨는 그날부터 지금까지 한남대교를 건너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서울에 있는 한강 다리입니다. 그러면서 후회하는 게 있죠. 가수를 꿈꾸던 아들에게 넌 절대 가수하면 안 돼. 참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수십 년 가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사람인데 정작 자기 아들이 가수 되는 것은 절대로 말렸다는 거죠. 그래서 아들과의 사이가 아주 서먹해졌고 아들하고 대화를 안 하던 바로 그런 냉전의 시기에 사고가 나서 22살 아들이 죽은 거예요. 사람들은 그에게 야, 남들 누리지 못하는 거 다 누리네 라고 하지만 송해 씨는 일생을 아픔과 슬픔 가운데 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곤고의 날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지극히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 남들이 볼 때는 저 사람 참 힘들겠거니 생각하지만 그의 마음속에 평강이 있는 분이 있고요. 야, 저런 사람 삶은 참 대단하다라고 부러워하지만 그의 아픔 속에, 그의 삶 속에는 아픔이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피할 수 없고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고 그 고통을 내가 스스로 치유할 수 없는 그 곤고의 순간들.
욥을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욥은 인간이 경험하는 고통을 순식간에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에게 있어서의 그 고난이라고 하는 건 일상적이면서도 보편적입니다. 그는 많은 재산을 갖고 있었는데 재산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려요. 10명의 자녀가 하루아침에 죽습니다. 친구를 비롯한 아내, 모든 인간관계가 끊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는 질병을 얻게 됩니다. 사실은 인생의 곤고라고 하는 건 이 네 가지 범주 안에 거의 다 부분 들어있는 것 같아요. 돈의 문제 심각하죠. 가난해지면 삶이 팍팍해집니다. 그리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돈의 문제 앞에서 참 힘들어합니다. 사업이 망하는 것, 이 삶이 끝나는 것과 거의 동일한 분들 많습니다. 자녀의 문제, 저는 이 자녀의 문제는 내가 정말 노력해서 될 수 없는 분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자녀의 문제 때문에 평생토록 평생토록 힘겨워하고 어려워하는 모습들 봅니다. 관계의 문제 마찬가지죠. 인간관계의 문제, 이것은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는 해결할 수도 없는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 질병의 문제는 사람을 한없이 무력하게 만듭니다. 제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질병 앞에선 스스로 약해지고 무너지는 모습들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몰라요. 근데 이 곤고함을 욥이 그대로 경험합니다. 그리고 욥이 그 고난 앞에서, 사실 욥기서를 보면 1장, 2장만 놓고 보면요, 욥이 대단해 보여요. 뭐라 그러냐면 그 고난이 한꺼번에 몰려오는데 주신 이도 하나님, 가져가시는 이도 하나님. 그의 고백은 마치 고난 앞에서 평온해 보입니다. 하지만 4장이 넘어가며 그는 자신의 삶을 한탄하기 시작합니다. 인간의 곤고의 날은 쉽지 않습니다. 어떤 누구도 아무리 신앙이 있고 아무리 믿음이 큰 사람이라 할지라도 고난이 오고 곤고의 날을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지낼 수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욥은요, 친구들과 토론하면서 끝까지 계속해서 욥기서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됩니까? 그리고 하나님만 빼고 다 저주합니다. 하다못해 자신이 태어난 생일도 저주하고 자기가 태어난 날 그 하늘에 떠있던 태양과 달도 저주합니다. 왜요? 너무 살기 힘드니까. 너무 살아가기 어려우니까. 내가 듣던 욥과 좀 다른데 욥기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시면 됩니다. 욥기서를 부분만 읽으면 마치 욥이 고난 앞에서도 날마다 당당한 것 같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면 와, 욥은 이런 고난의 고민의 시간이 있었네 라고 하는 걸 새롭게 깨닫습니다. 여러분, 곤고의 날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곤고의 날은 우리 모두를 정말 어렵게 만드는 것인데 놀랍게도 이 곤고의 날이 모든 인생들에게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곤고의 날이 올 때에 예측하지 못하고 피할 수 없는 바로 그 순간, 오늘 성경은 명확하게 말하죠. 형통의 날에는 즐거워하되 곤고의 날은 뭐 하라고요? 뒤돌아보라. 뒤돌아보라. 여러분, 뒤를 돌아보는 건 뭡니까? 나의 인생을 돌아보는 거죠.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걸 돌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느껴질까요? 여러분, 곤고의 날에 정말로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며 발견하는 내 인생의 여정 속에서 발견하는 결론은 하나예요. 나는 내 곤고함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구나. 여러분, 이것을 발견하고 고백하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리야. 이 바울이 스스로를 향해서 나가 참 곤고한 사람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이 말할 때 바울이 불신자 때가 아니에요. 초신자 때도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전도자의 삶을 살며 기적을 경험하던 때였어요. 그런데 그때에 사도 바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내가 곤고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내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데, 나는 죄 짓고 싶지 않은데, 나는 거룩하게 살고 싶은데, 그런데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누구나 다 제대로 살고 싶습니다. 뭐 예수를 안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멋있게 의미 있게 뭐 그렇게 살고 싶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그런 삶을 사는 능력이 내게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노력하면 할 수 있다. 저는 이거 좀 어리석은 표현 중에 하나라고 저는 봐요. 왜냐하면 노력해도 안 되는 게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이번에 동계올림픽 했잖아요. 여러분, 올림픽에 나온 선수 중에 금메달 따기 싫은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 사람은 없. 다 금메달 따기를 원합니다. 또 이번에 스피드 스케이팅 보니까 0.001초 차이로 이렇게 뭐 메달이 달라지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0.001초 차이는 실력입니까? 아니면 뭐 그냥 우연적인 겁니까? 만약 그게 실력이라면 두 번째 똑같은 사람을 놓고 또 경기를 하면 그 0.001초 차이로 이긴 사람 또 이겨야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그 선수들은 1년 내내 세계선수권에서 계속 만나는 사람들이에요. 어느 날은 이 사람이 1등하고 어느 날은 이 사람이 1등하고 이런 관계 속에 있는 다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다만 그날의 분위기, 우연적인 것도 있고요. 얼음판에서 하다 보면 0.001초라고 하는 건 실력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그거 이겨놓고는 내가 노력해서 이겼다라고 말한다는 건 어리석은 일이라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심판의 편파 판정이라든가 아니면 넘어지는 선수에 밀려서 또 내가 넘어지는 이런 불운의 연속이 겹치는 사람에게 실력이 없어 그랬다는 말은 정말 잔혹한 말인 것이지요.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본인이 사업이 잘 되는 건 참 자랑스럽고 좋은 일이겠지요. 그런데 그걸 100% 내 노력으로 이루었다라고 말하며 타인의 실패를 노력 없음으로 치부한다면 그건 되게 미련하고 어리석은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의 내가 노력한 것이 열매를 맺기 위해선 그 과정 속에 수많은 변수가 있고 사고를 당하지 않아야 하고 사기를 당하지 않아야 하고 또 스스로도 병에 걸리지 않아야 하고 이런 여러 가지의 요인들이 다 갖춰지고 거기다가 내가 노력을 했을 때 노력이 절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노력하고 성실한 삶이 왜 나쁘겠습니까? 그건 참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노력과 결과를 등가로 놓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예요. 인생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전도서에 가장 많이 나오는 1장과 2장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근데 뭐가 헛되다고 말하는지 아세요? 기쁨도 헛되고 지혜도 헛되도다. 야, 인생 참 허무한 어떤 인생관을 보여주는 표현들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아니, 즐거움이 왜 나쁜 거예요? 기쁨과 즐거움이 왜 나쁜 거예요? 지혜가 왜 헛된 겁니까? 지혜가 얼마나 소중한데 반론 얼마든지 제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인생이 허무한 것 같은 이 헛된 것이라고 하는 전도서 기자의 결론에 주요한 것은 인간이 한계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인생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조건도 헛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오늘 이 7장에는 유명한 구절 하나가 나오는데요. 4절이죠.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여러분, 지혜자의 마음이 왜 초상집에 있습니까? 인간의 한계를 깨달으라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노력해도 죽음을 이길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죽음 앞에서는 그 어떤 노력이나 소유도 다 헛된 것뿐이라는 겁니다. 그럼 내가 아무리 좋은 집, 좋은 차 사도 내일 죽는다고 하면 그게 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죽음의 개념 앞에서는 의미 있는 게 없어요. 죽음 앞에서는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걸 뒤집기만 하면요, 죽음의 문제만 해결된다면 우리 인생의 다양한 조건들이 새로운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지혜입니다. 다시 욥기로 한번 돌아와 볼까요? 여러분, 욥은 그토록 이제 친구들하고 토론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수도 없이 질문해. 도대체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하나님 침묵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안 하세요. 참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아마 오늘 예배 드리시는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 계실 겁니다. 하나님, 도대체 내 문제는 언제 해결되는 겁니까? 도대체 우리 가정은 언제 웃게 되는 겁니까? 도대체 나의 형통한 날은 언제나 오는 거예요? 왜 내게 이러십니까? 욥의 마음인 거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침묵하시다가 욥기 38장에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런데 그 말씀은 욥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끝까지 욥이 왜 고난당했는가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하세요. 그래서 욥도 몰라요, 죽을 때까지. 근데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 이 세상을 누가 창조했느냐? 너는 내 공의에 대해서 모르느냐? 요약하면 하나님이 모든 걸 창조하셨다는 것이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 원칙이죠. 원리를 말씀하세요. 욥은 내 고통, 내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창조와 공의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조금 거리감이 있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욥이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이 욥기서 결론이에요. 내가 이전에는 하나님에 대해 귀로만 들었지만 이제는 내가 눈으로 봅니다 라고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회개해요. 그래서 욥기서의 결론은 사실은 욥이 회개한 거예요. 근데 욥이 뭘 잘못했길래 회개했을까요? 욥은 고난 이전에도 죄를 안 져요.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도 그렇게 죄 짓지 않아요. 그런데 회개합니다. 이게 무슨 회개를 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거룩하신 분을 직접 만나면 우리는 회개의 은혜를 경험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그때는 뭐 간구가 나오질 않아요. 욥은 그때부터 왜 내가 이런 걸 당합니까? 라고 하는 원인에 대한 질문을 더 이상 하지 않아요. 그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곤고한 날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믿습니다. 곤고한 날은 우리를 참 힘들게 해요. 우리를 참 어렵게 만들어요. 그런데 그 어려운 문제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 하나님을 찾는 거죠. 질병의 문제 심각합니다. 우리 교회도 암 환자들이 얼마나 많이 계시는지 몰라요. 하나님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나에게서 지금까지 일상을 살아오던 그 일상이 당연하다 여기던 것이 다 와르르 무너질 때에 그때 하나님 찾는 거예요. 내 사업이 그저 평온하고 내 직장이 튼튼한 건 당연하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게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더 이상 수입이 없는 거예요. 속상하고 억울해요. 친하게 지내던 사람들이 내 뒤통수를 치고 나를 배신하고 내 돈을 떼어먹어요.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그 순간 하나님을 찾아요. 이게 바로 신앙인에게 있는 지혜로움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그 순간 절망합니다. 원망만 합니다. 물론 우리도 원망해요. 힘들기 때문에 때로는 순간이지만 절망도 하고 원망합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을 때에 곤고의 날에 대한 개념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어떤 날이 형통한 날인지 아십니까? 형통한 날은요, 문제가 없는 날이 아니라 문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 형통한 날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형통하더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형통은 환경이 아니에요. 형통은 행운이 아니에요. 형통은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곤고한 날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계신 날인 거예요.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날인 거예요. 그런데 그 곤고한 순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내 삶의 자리 속이 곤고한 순간에 만나게 되는 하나님을 통해 형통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곤고한 날 뒤를 돌아보고 나의 무능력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찾는 그 지혜가 있을 때에 우리는 곤고한 가운데 형통의 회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형통의 회복이 오늘 우리 믿음의 가정과 개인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서엔 그런 지혜가 가득한 거예요. 우리가 뭘 추구해야 하는지 뭘 따라가야 하는지가 너무도 명확해요. 전도서 3장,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다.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다. 여러분, 이 때의 주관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게 내가 어떻게 취하는 것으로 생각하니까 얻으면 기쁘고 생기면 기쁘고 웃는 게 좋은 것이고 춤출 때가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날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날도 있는 게 당연한 인생의 원칙이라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죠. 진짜 금은 불을 당연히 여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금을 재련하기 위해서는 불 속에 들어가야 돼요. 금반지 만들려면 금덩어리 녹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 자체가 들어가는 건 힘들죠. 괴롭죠. 그러나 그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의 곤고한 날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곤고한 날을 통해 진짜 기쁨과 형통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한정된 인간 인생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쉽지 않고 내일을 보장받을 수 없는 인생들이라도, 곤고한 날을 지나가는 터널 같은 인생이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 찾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잘 되지 않아요. 돈도 자녀도 관계도 내 건강조차도. 그러나 형통의 날과 곤고한 날의 병행은 하나님의 원리 가운데 있는 것이고, 이 둘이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으며 오늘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며 여호와와 함께하는 형통한 인생이 회복되는 우리 모든 소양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